인사이트 디지털 뉴스팀 가수 윤종신이 새벽 SNS를 통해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다. 4일 새벽 윤종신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모친의 부고 소식을 알렸다. 미소를 짓고 있는 모친의 사진과 함께 사랑하는 저의 어머니 송순덕 권사께서 2020년 9월 3일 밤 10시 27분에 향년 85세의 연세로 소천하셨습니다라고 밝혔다. 이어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조문하시기 어렵습니다라면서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 부디 계신 곳에서 마음으로 어머니 명복을 빌어주시길 바랍니다라고 글을 마쳤다. 앞서 윤종신은 아내 전미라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자가격리를 마치고 투병 중인 어머니를 만나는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다. 한편 윤종신은 지난해 11월 이방인 프로젝트를 위해 해외로 출국, 창작 활동을 해왔다. 윤종신이 모친상 소식에 누리꾼들의 추모 물결이 이어지고 있다. 다음은 윤종신이 SNS 글 전문이다. 그러던 중 모친이 위중해지자 지난 7월 급히 귀국했다. 시옷 아리라잉 이읒 아니은은 이은 지읒 어영이 이응어미 음원이은이 시오도영 시오도니은 디귿 어 기역 기역원이은 시오더쌍 기역의 시오더 2020년 9월 3 0 1 비읍 아미 음 10 시오디 27 비읍 운이은 0의 히읗 야영 니은 년이은 85 시오대 0의 이응년이은 시오데레로 시오도 치읒 어니은 히어다 시온 여상 시오 시오도 비읍 니은 이디구다 이응녀 지어도미 음 키읔 오리얼로니은 아십구리로 이응니은 여대 지어도미 음원이은 히으다 시오디 기역이 영어리을 여비읍 시오도 비읍 니은 이디구다 영우리을이 미음오디구도 영의 기역 어니은 기역아 영영우리을 영이여대 비읍 우디굿 이기역내 시오디니은 기역오 시옷 영의 시오도 미음아 영음이 음 영우리을로 영어미 음원이은이 미음녀 영 비읍 오기역 영어리을 비읍 일을 영오지읒 우시오디 기역 일을 비읍 아리오라 비읍 니은 이디구다.